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휘날리는 태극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런 태극기 이미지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서 마치 바람에 펄럭이는 듯한 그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먼저 작업용 캔버스를 만들기 위해서 상단 메뉴바에서 파일 그리고 새로 만들기를 합니다. 그리고 폭 1920, 높이 1280 픽셀, 배경이 흰색인 이런 도화지를 한 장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라디언트로 하늘 색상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레이어 창에 보시면 아래쪽에 색칠 또는 조정 레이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위쪽에 그라디언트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 새로 생긴 창에서 이 그라디언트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또 새로운 창이 생기면서 여러가지 색상 계열이 보입니다. 이 중에서 파란 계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늘 색상에 어울리는 이런 그라디언트를 지정해 주겠습니다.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늘 그라디언트가 표시가 되죠. 여기서 이 농도도 이렇게 조금 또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합니다. 다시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전 이 태극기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이 배경 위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위치도 적당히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깃대가 있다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 깃대 이미지를 불러오신 다음에 상단 메뉴바에 가셔서 선택 그리고 피사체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동툴 통해서 이렇게 드래그 해 주시고요. 태극기 옆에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는 듯한 그런 효과를 만든다 그랬죠. 먼저 우측 레이어 창에 가셔서 태극기 이미지 레이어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를 구분하기 쉽도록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바꾸는 방법은 레이어 1이라고 되어 있는 이 이름 위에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활성화가 되죠. 여기에 태극기 1이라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를 해주시고요. 현재 이 태극기 이미지는 벡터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하고자 할 때는 비트맵 이미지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급 개체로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개체로 변환하는 방법은 태극기 1 레이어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새로운 창이 생기죠. 그리고 중간쯤에 보시면 고급 개체로 변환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보신 것처럼 이 썸네일 안에 아이콘이 새로 생겼죠. 이것은 고급 개체로 변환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순서로 상단 메뉴바에 가셔서 필터, 왜곡, 그리고 파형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나타나죠. 이 중에서 generator 수는 1, 파장은 최소 1, 최대 487이라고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진폭은 87 그대로 두시고요. 또 비율도 1%에서 100% 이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러면 태극기 모양이 조금 변형이 되었죠. 여기에서 태극기 1 이미지를 한 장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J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레이어 이름을 이번에는 태극기 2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그리고 아래쪽에 이 파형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새로운 창이 나타났죠? 여기에서 이번에는 다른 것은 그대로 두시고요. 이 파장만 수치를 변경해 줍니다. 여기서는 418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또 태극기 모양이 조금 변형이 되었죠? 다시 태극기 이미지를 한번 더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J 해주시고요. 역시 여기서도 레이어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태극기 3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자, 엔터 해주시고요. 다시 파형에 가셔서 더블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이 파장의 수치를 358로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다시 태극기 모양이 변형이 되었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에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상단 메뉴바에 가셔서 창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타임라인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타임 차트가 새로 생깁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항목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프레임 애니메이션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제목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 타임라인에 하나의 프레임이 생겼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레이어 창에 가셔서 태극기 1, 2, 3이 있죠. 그 중에서 태극기 1 레이어의 눈만을 남겨놓고 2번과 3번은 이렇게 눈을 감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왼쪽 타임라인에 오셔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 휴지통 좌측에 플러스 표시 아이콘 있죠. 이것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프레임이 하나 더 추가되었죠. 그리고 다시 오른쪽 레이어 창에 가셔서 이번에는 태극기 2번에 눈을 띄우고 1번과 3번은 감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다시 프레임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3번 프레임이 생겼죠. 그리고 다시 레이어 창에 가셔서 이번에는 3번 프레임에 눈을 띄우고 2번 프레임은 다시 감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프레임 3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프레임을 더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 3개의 프레임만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 재생 버튼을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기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죠. 그래서 이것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일단 재생 스톱을 해주시고요. 1번 프레임이 선택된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프레임 3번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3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죠. 그리고 이 프레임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간을 지정할 수 있는 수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0.2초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태극기가 자연스럽게 바람에 펄럭이는 듯한 그런 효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태극기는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것을 저장하는 방법은 일반 JPG와 다르게 GIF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 방법은 상단 메뉴바에 가셔서 파일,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내보내기에서 웹용으로 저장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새로운 창이 나타나죠. 그리고 오른쪽 패널에 보시면 여러가지 확장자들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GIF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서 이미지를 저장하고자 하는 폴더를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휘날리는 태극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실습을 해보시고 생활 속 디자인이나 간단한 카드에 GIF 기능을 추가해 보신다면 훨씬 다양한 효과를 적용해 볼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